스케줄 관리 같은 경우는 네.
전체 기간부터 이렇게 조금
전체 기간은 저희는 7개월, 8개월 정도 걸린 것 같은데요. 그중에 뭐 컨셉 스터디가 솔직히 저희는 컨셉이 그렇게 오래 걸리지, 주제가 이미 주어졌기 때문에 컨셉 스터디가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라고 좀 잘못된 판단을 했었는데, 그러다 보니까 계속 헛다리 짚고 헛다리 짚고 하다 보니까 이제 컨셉 스터디만 거의 한 달이 걸렸던 것 같고요.
네.
그 컨셉 구체화된 거를 또 이제 저희가 비정형을 선택했기 때문에 매스에 적용시켜야 된다. 그 강압적인 그 압박감이 좀 컸었는데, 그것 때문에도 매스가 이제 처음에 나오는 데만 그것도 한 달이 걸렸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는 처음에 막, 아, 이렇게 해보자, 같이 모여서 이렇게 해보자, 이렇게 해보자 하면서 스케치업을 올려봤는데 안 나와가지고 결국에는 또 브레인스토밍 했던 것처럼 각자 이제 그림을 그려보고 핸드 드로잉을 해봐요. 그러면서 핸드 드로잉 한 거를 스케치업으로 올리고, 그걸 이제 몇 가지 사례를 뭐 Alt 1, 2, 3 이 정도를 만들어 가서 팀원들과 하루를 날 잡고 또 이제 이 친구 요소에서 좋은 걸 갖고 오고 이 친구 요소에서 좋은 걸 갖고 오고 내 요소에서 뭐 좋은 걸 갖고 와서 점점 그렇게 또 브레인스토밍 했던 것처럼 매스 스터디 역시 그렇게 구체화 시켜가다 보니까 이런 지금 형태가 나왔는데, 이거를 저희가 브레인스토밍 했던 것처럼 좀 빨리 했으면 좀 빨리 끝나지 않았을까 했는데 저희가 그거 방법을 찾는 걸 좀 오래 걸려서 사례 조사하는 것도 오래 걸리고 해서.
대략 사례 조사는 얼마나 걸린 것 같으세요?
네. 사례 조사는 컨셉 스터디 때부터 해가지고 매스 완성될 때까지 한 2달은 잡았던 것 같습니다. 저희가 아무래도 비정형이다 보니까 사례도 없고 뭐 실에 대한 구성에 대한 좀 사례 조사도 필요한데 그런 것도 자료가 좀 현저히 떨어지기, 정형에 비해서 훨씬 떨어지기 때문에 양질 자료 찾는 게 좀 어려웠습니다. 그 다음 이제 뭐 평면 잡는 거, 그래도 이제 이렇게 크게 매스가 좀 어느 정도 큰 형태가 잡히게 되면은 공간의 구성은 뭐 버블 다이어그램이라든지 하면서 이제 좀 러프하게 잡아가면서 구체화하는 작업을 저희는 선택했는데요. 그러다 보니까 솔직히 뭐 지하 위에를 다 잡아놨다가도 지하 주차장 잡으면서도 막 기둥 위치나 뭐 코어의 위치가 변하다 보니까 이제 전체적인 막 틀이 다 변하고 매스의 형태까지 변하는 그런 형태, 막 매스를 좀 이쁘게 만들어 놨다가도 뭐 밑에서 뭐가 꼬이면 또 다시 갈아엎고 이러면서 저희는 시간 지연이 좀 됐었는데, 그래서 평면도 막 한 세네 달 잡았던 것 같습니다. 평면만 세네 달 걸렸는데 아무래도 사례가 진짜 말씀드렸다시피 너무 현저하게 부족하고 공간에 대한 감도 없고 어딜 가서 좀 현장 답사라도 하고 싶은데 그런 건 다 아무래도 비정형 해외 사례가 많기 때문에 갈 수 없는 게 현실이니까.